안녕하세요. 저는 한봄고등학교에서 빅데이터 정보과 학과부장을 맡고 있고 빅데이터 분석, 프로젝트 실무 수업과 클라우드 컴퓨팅 전공 심화 동아리를 담당하고 있는 교사 김문규입니다. 저희 빅데이터 정보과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적합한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차세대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빅데이터 분석 과정을 교육과정으로 편성하고 빅데이터 전문가 양성을 목표로 교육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전공 심화 동아리로 클라우드 컴퓨팅과 사이버 보안 직종을 운영하고 있는데 두 직종 모두 네트워크 보안의 영역이 매우 중요하다고 판단되어 빠르게 변화하는 정보 보안 분야의 다양하고 자유로운 교육활동을 지원하는 사이버가디언즈 정보보안 교육 운영 지원 사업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학교는 주로 교과 수업과 방과 후 수업 시간을 이용해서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이버가디언즈 사업을 통해서 현직에서 활동하시는 다양한 전문가들을 학교로 초빙해 실제 정보보안 현장에서 필요로 하거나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어떠한 것인지에 대한 실제적인 영역에 대해 중점적으로 교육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대회 및 컨퍼런스 등과 같은 현장 견학 프로그램에 참여하며 학생 본인들의 진로 결정에 위한 동기부여 및 진로 로드맵 결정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는 이 년째 사이버가디언즈 사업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본 사업에 참여하며 많은 도움을 받았던 학생들이 현재 교내외의 다양한 분야에서 우수한 성과들을 많이 만들어가고 있어서 후배들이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본받으려 하고 있고 본인들 또한 후배들에게 직접 프로그램 참여에 대한 홍보를 하고 있어 학생들의 참여도와 만족도는 매우 높은 편입니다. 특강 프로그램들의 대부분이 방과 후에 운영되는 프로그램임에도 불구하고 즐겁게 참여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봄고등학교 빅데이터 정보과 삼 학년 클라우드 컴퓨팅에 관심이 많은 학생 임영민입니다. 클라우드 엔지니어로 성장해 대규모 트래픽을 효율적으로 처리하고 안정적인 시스템을 구축하는 전문가가 되고 싶습니다. 매우 만족하였습니다. 평소 깊이 있게 배우기 힘든 이론적 배경과 에이더블유에스를 활용한 troubleshooting을 배우며 많은 지식을 쌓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씨에스와 에이케이에스 load balancer를 구성해 트래픽을 scale in, scale out하며 가용성과 비용성을 고려해 처리하는 법을 배웠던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봄고등학교 빅데이터 정보과 삼 학년 동아리 샘글에서 사이버 보안으로 활동 중인 이다윤입니다. 모의해킹 전문가가 되는 것이 저의 꿈입니다. 다양한 공격 기법을 사용하여 창의적 문제를 해결을 통해 새로운 방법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흥미를 느꼈기 때문입니다. 매우 만족하였습니다. 학교에서 배우기 힘든 reversing과 포렌식을 배우며 심화 내용을 접할 수 있어 좋았고 선생님의 친절한 설명이 매우 좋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봄고등학교 빅데이터 정보과에 재학 중인 이 학년 이승원입니다. Reversing과 시스템 해킹 분야에 가장 흥미를 느껴 취약점 분석 전문가가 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각 분야 전문가들의 수업을 들으면서 실제 사례 중심의 내용을 배울 수 있어 많은 도움이 되어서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Reversing 수업입니다. 지디비를 활용해 어셈블리어를 처음 접하며 코드 동작을 추적하는 과정을 통해 Reversing에 대한 깊은 이해를 얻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한봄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일 학년 석정희입니다. 현재 샘글에서 클라우드 동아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동아리 활동을 통해 클라우드 기술에 흥미를 느껴 클라우드 엔지니어를 비롯한 다양한 진로를 탐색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기술의 이론과 실습을 전문적으로 배우며 실무 능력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에이더블유에스를 활용하여 웹 서버를 관리하고 트래픽 처리를 했던 수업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